아, 안녕하세요. 이렇게 많은 분들이 이게 공개적으로는 대개 화요일 날 이렇게 해왔었는데 오늘 그래도 다른 여러 가지 일정 때문에 어, 월요일 오후에 이렇게 회견을 하게 돼서 좀 죄송한 말씀을 드리는데 많이 협조해 주셔서 어, 고맙습니다. 어, 지금 사무관님 얘기한 것처럼 에, 오늘은 음, 지난주일에 교육부로부터 우리가 그동안 십 년 동안 준비해온 그 캠퍼스 고등학교, 저희들은 이제 지난 구월에 이름을 정식으로 세종 캠퍼스 고등학교라고 어, 이름을 확정 지었는데요. 어, 우리 학생들이 각자 각자가 자기만의 색깔로 모두가 특별해지는 세종 캠퍼스 고등학교, 이렇게 저희가 꿈꿔왔던 이것이 그 자율형 공립고등학교로 정식으로 인정을 해주시는 공문을 받아서, 어, 그런 거기에 따라서 지금까지 쭉 준비해 왔습니다만은, 어, 교장 선생님을 어떻게 할 것이고 또 학교 운영을 어떻게 할 것인지에 대해서 보고 드릴 수 있게 되었, 되었습니다. 그래서 긴급하게 오늘 하게 됐습니다. 어, 먼저 다들 알고는 계시겠지만 추진 배경에 대해서 간략하게 말씀을 드리면, 어, 우리 교육청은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지난 십 년 동안, 그러니까 이천십사 년에 시작해서 세종 캠퍼스 고등학교 설립이라고 하는 목표를 가지고 전 직원이 모든 학생들의 잠재적인 역량을 개발하고 삶에 대해서, 어, 주도성과 책임감을 가진 그런 인재로 양성해보자 라고 하는 목표를 가지고 끊임없이 노력해 왔습니다. 어, 이천십사 년 칠월에 제가, 어, 제이 대 교육감에 출마하면서, 아, 취임하면서 공약으로, 어, 이 캠-, 세종 캠퍼스 고등학교 설립 사업이 에, 시작됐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취임하면서 설립 추진 전담팀을 구성해서 운영했고, 설립과 운영 방안에 대한 연구를 추진했고, 교육과정 기획단을 운영하고, 그리고 이 학교를 어디에 지어야 할지 대지를 확보하고 거기에 따른 설계를 하는 등 체계적인 개교 절차를 착실하게 밟아왔습니다.
또한 이공이이 개정 교육과정과 이천이십오 년 고교학점제 전면 시행에 맞춰서 학교 정체성을 더욱 구체화했으며 이제 긴 여정 끝에 새벽빛처럼 떠오르는 세종 캠퍼스 고등학교의 개교를 삼 개월 앞두고 있습니다. 세종 캠퍼스 고등학교는 미래 사회에 주도적으로 참여하는 창의적이고 융합적인 사고를 가진 민주시민을 육성하는 것을 교육 목표로 삼고 있습니다. 세종형 고교 학점제 구현 모델 학교를 지향하고 학생 중심의 진로 맞춤형 교육과정과 진로 설계 지원을 통해 학생들의 잠재력을 최대한 발휘할 수 있는 튼튼한 기반을 마련하고자 합니다. 특히 세종 캠퍼스 고등학교는 지난 십일월 십구일 교육부에서 발표한 자율형 공립고 이 점 영 운영학교에 선정이 됐으며 진로 맞춤형 고교 학점제 최적화 모델을 구현함으로 고교 상향 평준화 정책에 더욱 탄력을 불어넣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다음 추진 방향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첫 번째는 학생 개별 성장 지원을 위해 교육과정을 다양화하고 특성화하겠습니다. 학생 개개인의 진로와 적성을 고려한 교육과정을 학생들에게 제공하기 위해서 선택 과목의 폭을 넓히고 자신이 선택한 과목에 몰입할 수 있는 학습 환경을 조성하겠습니다. 둘째, 학생 진로 적성에 따른 맞춤형 교육과정을 운영하겠습니다. 학생들이 자신의 진로 방향을 주도적으로 설정하고 학습을 체계적으로 설계할 수 있게 다양한 지원을 아끼지 않겠습니다. 특히 학생들이 각자의 필요와 상황에 맞춰서 적절한 시기에 학습할 수 있는 유연하고 탄력적인 학습자 맞춤형 교육과정 체제를 구축하겠습니다. 셋째, 고교대학 연계 교육과정을 활성화하겠습니다. 지역대학의 인적, 물적 자원을 최대한 활용해서 연계 프로그램을 확대하고 세종시의 특수한 교육 여건과 지역 수요를 종합적으로 반영한 지역 특화형 교육과정을 운영하겠습니다.
넷째, 미래 교육 공간을 구축하고 이를 적극적으로 활용하겠습니다. 세종형 고교학점제 구현 모델의 모델 학교의 성공을 위한 첨단 교육 공간과 시설을 갖추고 인근 평생교육원 학습 공간을 최대한 활용해서 진로 맞춤형 교육과정을 실현하겠습니다. 또한 이천이십오 년 구월에 개교할 예정인 온세종학교라고 하는 온라인 시스-, 학습 시스템과 시설을 연계해서 학생들에게 더욱 확장된 학습 기회를 제공하고 미래형 교육 모델을 구현하겠습니다. 다음은 분야별 추진 계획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첫 번째 분야인 단과대학형 고교학점제와 특목고 유형의 특화교육과정 운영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학생의 진로와 적성에 부합하는 단과대학형 교과 중점 과목 특화 교육과정을 운영하겠습니다. 사회 국제 중점 과정인 훈민, 미술 체육 중점 과정인 정음, 과학 정보 중점 과제인 창제 등, 어, 크게 보면 세 가지지만 미술, 체육을 나눠보면 총 네 개 중점 과정을 기반으로 해서 학생들의 진로와 적성에 맞는 교육을 제공하겠습니다. 먼저 사회국제 중점 과정인 훈민에서는 사회과학, 경영, 경제 경영, 지리, 문화, 언어가치 그 다양한 분야의 교육과정을 편성해서 학생들이 원하는 과목을 전문적으로 학습할 수 있도록 돕겠습니다. 또한 학생들이 영어와 제이 외국어를 심도 있게 학습할 수 있게 지원함으로써 세계화 시대에 필요한 두 가지 이상의 외국어 능력을 키우고 국제적인 감각을 갖춘 인재로 성장할 수 있는 발판을 제공하겠습니다. 미술 중점 과정인 정음에서는 전문 미술 심화 교육을 통해 학생들이 심미적 감수성을 함양하고 창의적인 예술적 사고를 기를 수 있도록 돕겠습니다. 학생들이 드로잉, 미술 창작과 이론, 미술 감상과 비평, 조형 탐구 등을 모두 이수해서 창의성과 미적 감각을 겸비한 미술 분야의 인재로 우뚝 성장할 수 있도록 뒷받침하겠습니다. 미술과 더불어 체육 중점 과정인 정음에서는 학생들이 운동과 건강, 기초 및 심화 체육 전공 실기, 스포츠 경기 기술 등 일반 고등학교에서는 접하기 어려운 체육과 관련된 다양하고 깊이 있는 교과목을 이수할 수 있도록 지원하겠습니다. 특히 학생들이 탄탄한 기초 실력을 바탕으로 역량을 쌓고 고급 기술에 도전하면서 체육 분야에서 뛰어난 인재로 성장할 수 있는 환경을 제공하기 위해 전공 체육과 관련된 실기 과정을 기초, 심화, 고급 등 단계별로 마련하겠습니다. 과학 중, 정보 중점 과제, 과정인 창제에서는 이공계열의 세부 전공과 심화 교과목까지 학습할 수 있도록 교육과정을 편성할 계획입니다. 예를 들어서 물리 전공의 경우 미적분 일, 이, 기초 수학, 아, 기하, 수학과제 탐구, 역학과 에너지, 물질과 에너지 같은 과목을 이수할 수 있도록 교육과정을 설계해서 과학고 수준의 교육과정 수요에 부응하겠습니다. 특목고 유형의 심화 교육과정도 운영하고 다른 중점 과정과의 교육과정 일련화를 통해 심화와 융합 교육과정을 추진하겠습니다. 사회, 국제, 과학정보, 미술, 체육 중점 과정이 하나의 학교 안에 모여있는 세종캠퍼스고등학교, 이 캠고만의 장점을 최대한 활용해서 시너지 효과를 최대한 발휘하겠습니다. 특히 이 학년부터 네 학기 동안, 이 학년, 삼 학년 네 학기 동안 두 과목 이상을 융합한 교육과정을 이수할 수 있도록 체계적으로 지원해서 학생들이 미래 사회에서 요구되는 통합적인 사고와 문제 해결 능력을 갖춘 인재로 성장할 수 있도록 도와 돕겠습니다. 두 번째 분야인 진로 맞춤형 교육과정 설계로 고교학점제 최적화 모델 구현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학생들이 전공과 진로에 맞는 창의적 활동을 체험할 수 있도록 특성화된 진로 창의적 체험활동 프로그램인 나침반 모형은 이음활동, 늘품활동, 라온활동, 해음활동, 가온활동을 중심으로 하고 있는 프로그램입니다. 이는 공동체 연계와 배움의 확장, 배려와 공간의 풍성함양, 적성과 진로에 따른 열정적인 참여, 깊이 있는 학습, 개인의 소질과 흥미에 따른 주도적 맞춤형 교육활동 등을 생생하게 경험할 수 있도록 돕겠다는 건데, 약간 낯설 용어이기 때문에 잠시 후에 이정세 교장이 좀 더 구체적으로 상세하게 설명드리는 시간을 별도로 갖도록 하겠습니다. 학생 중심의 교육 구현을 위한 교수 학습 문화를 형성하겠습니다. 학생 참여형 수업 강화를 위해 에듀텍과 교수 학습 방법을 적극적으로 활용하고 수업 몰입을 위해 블록타임제 수업과 일교사 일수업 브랜드화를 추진하겠습니다. 또한 학생들의 깊이 있는 학습과 진로 및 학업에 관한 설계 역량 강화를 위한 디플로마 제도를 운영하겠습니다. 세 번째 분야인 고교 대학 지역사회 연계로 지역 특화형 교육과정 운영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고등학교와 대학교 그리고 지역사회를 유기적으로 연계해서 지역 특화형 교육과정을 운영하겠습니다. 교육과정의 연-, 연속성 확보와 심화학습 제공을 위해 세종 캠퍼스 고등학교와 대학교 그리고 지역사회의 교육기관과의 교육과정 연계를 통해 학생들이 성장 가능성을 극대화하는 진로 설계 환경을 조성하겠습니다. 고려대학교 세종캠퍼스 등 네 개 대학의 우수한 인적, 물적 자원을 활용하고 지역대학 협약, 위탁형 자율형 공립학교로 운영하기 위해 총 여섯 개의 단과 대학인 고대 세종공공정책대학, 과학기술대학, 국제스포츠학부, 홍익대 세종조형미술대학, 국립공주대의 간호보건대학, 그리고 한국영상대의 영상콘텐츠학과와 네 개의 교과 중점별 교육과정 연계 세부 협약을 이미 체결하고 내용을 준비 중에 있습니다. 특목고 교육과정 편제 교과목과 고시 외 과목에 대해 협약한 단과대학의 강의 전담 교원과 협력 수업을 실시하려고 합니다. 단과대학의 대학원생, 학부생과의 연계학습과 진토 멘토, 진로 멘토링을 진행하고 방학 중 대학으로 찾아가는 진로 학업 맞춤형 강좌를 운영해서 학생들이 자신의 미래를 더욱 구체적으로 그려볼 수 있게 뒷받침하겠습니다. 지역사회의 여러 기관과 교육과정을 연계하여 지역 수요를 반영한 지역 특화형 교육과정을 운영하려고 합니다. 교육발전 특구와 국제화 특구 지정, 세종 공동캠퍼스 및 지역사회와의 연계를 강화하고 특목고 교육과정 유형의 세종캠퍼스 고등학교를 내실 있게 운영해서 지-, 지역 교육 정주 여건을 개선하겠습니다.
세종시의 여러 사회학습장과 연계한 진로 및 전공 탐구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국책연구단지와 세종수목원 등을 활용한 학점제 연계 프로그램도 추진하겠습니다. 마지막 네 번째 분야인 진로 맞춤형 공간 조성을 위한 혁신적인 미래 교육 공간 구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학생들의 꿈을 따스한 햇살처럼 비추고 나아가 그 꿈이 실현될 수 있도록 돕는 미래 교육 공간을 구축하겠습니다. 편리하고 집중할 수 있는 학습 환경을 조성하기 위해 동선의 효율성과 공간 활용도 등을 최적화해서 설계했으며 그 결과 훈민동과 정음동, 창제동을 도서관을 중심으로 해서 원형 배치했습니다. 이 부분도 잠시 후에 그림과 함께 설명을 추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학생들에게 자율적인 학습 환경을 제공하기 위해서 고교학점제 전면 시행과 공간, 시간, 창의적 체험활동 시간 등을 종합적으로 고려해서 각 층에 공유 학습 공간과 홈베이스를 마련했습니다. 어, 그 밖에도 과학실험실, 미, 미술실, 지엑스룸, 온라인 스튜디오 등 중점 과정별 특성을 반영한 맞춤형 첨단 실내 세력과 시설과 체력 증진을 위한 사백 미터 트랙의 대운동장도 갖췄습니다. 다섯 번째 분야인 온라인 학교인 온세종학교를 품은 공동교육과정 거점센터 기능 수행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내년도 구월에 개원하는, 어, 온라인 학교인 온세종학교와 평생교육원은 공간을 함께 청구와 공유해서 공동교육과정 거점센터의 기능을 충실히 수행하겠습니다. 온라인 학습과 온라인 공동교육과정을 충실히 이행하는 시스템과 시설을 갖춘 온세종학교는 멈춤 없는 배움을 적극적으로 지원하며 온라인 교육과정 거점센터의 역할을 충실히 이행하겠습니다. 또한 세종캠퍼스 고등학교와 다리로 연결된 평생교육원은 열여덟 개의 공간과 풍성한 도서관의 자원을 공유해서 학생들과 지역사회 구성원들이 함께 배움의 기회를 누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우리 교육청이 열심히 준비해왔고 마지막 준비를 하고 있는 세종캠퍼스 고등학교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세종캠퍼스 고등학교는 이제 막 새벽을 맞이한 새싹처럼 학생들의 꿈을 싹트게 하고 그것이 마침내 꽃을 피울 수 있는 공간이 될 것이고, 단순한 지식을 전달하는 곳이 아닌 학생 각자 각자 자신만의 빛깔을 찾아가면서 세상과 어우러질 수 있는 배움터가 되기를 꿈꿉니다. 우리 교육청은 캠퍼스, 세종 캠퍼스 고등학교가 탐구적인 질문을 하는 사람, 도전하는 사람, 그리고 협력적인 소통을 할 줄 아는 사람, 모두가 함께 공존하는 사람, 창의적 융합적 사고를 하는 사람, 이런 사람을 길러내기 위한 학교이고 창의적인 인간, 행동하는 시민을 길러내는 인재 양성의 요람이 되도록 정진하겠습니다. 지역사회, 대학, 시민들과 함께한 지난 십여 년간의 긴 여정이 끝에 맺어진 결실이 더욱 빛날 수 있게 언론인과 시민 여러분들의 많은 응원과 격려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이어서, 어, 중등교육과 음, 이정세 장학관, 이 캠퍼스형 고등학교, 우리 세종 캠퍼스 고등학교의 실무 책임자였던 이정세 장학관께서 좀 더 자세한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